오늘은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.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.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. 엘리사가 엘리야를 붙쫓았습니다. 그런데 정말 네가 무엇을 구하느냐? 가장 귀한 걸 구할 겁니다. 그때 엘리사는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하나이다. 그럼 신앙은 육체의 감각으로 할 수가 없는데 육을 쫓아 살면서 영을 따라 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엘리야를 만나서 많은 생도들이 있었는데 베델에도 있었고 여리고에도 있었습니다. 그들도 영적인 감각이 있었습니다. 아, 우리 스승님을 이제 하나님 부르시는구나. 그걸 안다는 건 놀라운 것이죠. 근데 엘리사도 그걸 안다고 했습니다. 분명히 영적인 감각이 있고 또 엘리야를 수종드는 그걸 보면 아주 귀한 사람인데 그는 지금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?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하나이다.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자신에게도 영감이 자신에게도 있는데 어떻게 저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? 저는 저를 가르치는 목사님에게 그런 음성을 들었습니다. 사람들은 또 목회자들은 영적 은혜를 입고 마음이 한번 변화를 입으면 그게 유지될 줄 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. 우리 스스로 유지가 안 된다는 것이죠. 스스로 자기를 잘 다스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엘리사는 자기에게 일어나는 좋은 영감을 쫓은 것이 아니라 엘리야의 수종을 들면서 자신을 다스리는 다스림의 세계를 배웠고, 그러면서 내가 받은 이 모든 것은 스스로에 난 것이 아니고 위로부터 왔구나. 나는 나를 인도하는 분이 없으면 이 영감이 있지만 좋을 땐 좋지만 유지가 될 수 없구나. 그런 마음의 세계를 발견한 것입니다. 사람들은 있다고 자랑하고 없다고 슬퍼하지만 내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내가 정말 저분이 있으면 내 이 부족함도 문제가 안 되고 내게 언제든지 영감이 역사할 수 있구나. 그 귀한 세계를 그가 얻었다는 것이죠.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.
언뜻 보면 좋은 걸 다 갖다 줘라 이런 식으로 들릴지 몰라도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입니다. 말씀을 대하지만 여러분, 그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, 그 말씀이 내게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. 그 영적인 감각이라 해야 되는데, 하나님의 마음을 감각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느낄 수 있는 그 감각을 우리가 얻는다면 너무 복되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가진 모든 것보다 그것이 귀하기 때문에 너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. 엘리사가 그 마음의 세계를 얻었다는 것이요. 야, 내가 영적인 감각이 있다고 하는 이거 언제든 잘못될 수 있어. 나는 저분이 필요해. 그래서 정말 나는 예수님이 필요해. 나는 정말 참된 교회 인도가 필요해. 나는 나를 이끌어주는, 다스려주는 분이 필요해. 정말 필요라는 그 마음은 말씀을 빨아들이고 종의 마음을 빨아들이고 그렇게 될 거라는 거죠. 그래서 그냥 말씀을 듣는 사람과 마음을 들고 나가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다른데, 내 것은 틀릴 수 있다. 내가 나름대로 한 건 실패더라. 또 오늘 그 스승님의 말씀처럼 그게 유지될 줄 안다. 아, 내가 유지가 안 되는구나. 그런 세계를 발견할 때 우리가 이 엘리사의 고백처럼 네가 무엇을 구하느냐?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하나이다. 하나님을 감각하는 이 영적인 감각만큼 소중한 게 없는데, 그게 바로 자신에게서는 자기 것으로 위험하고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때 우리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마음과 마음이 흐르는 복된 신앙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